보고 있어도 보고싶어. 새내기 커플의 설렘 폭발하는 일러스트 9. 인스타그램 캔스토리. 인사이트 진민경 기자. 보고 있어도 보고싶어. 서로를 바라보는 눈에서 꿀이 떨어질 것만 같은 연애 초반. 이 시기를 누구보다 잘 표현한 일러스트레이터가 등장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. 최근 인스타그램 캔스토리에는 달달한 연애담을 사랑스러운 그림체로 나타낸 일러스트들이 여러 장 올라왔다. 공개된 작품에서는 이제 막 연애를 시작한 듯한 연인의 풋풋한 모습들이 발견된다. 인스타그램 캔스토리. 먼저 책상에 앉아 그림을 그리는 남성의 등 뒤에 꼭 붙은 여자친구가 보인다. 남성 역시 그런 여자친구가 싫지 않은 듯 입가에서 미소가 떠나지 않는다. 이들 커플은 추운 날씨 욕조에 따뜻한 물을 가득 채워 목욕을 즐기기도 한다. 또 바닐라 맛 아이스크림을 들고 길거리 데이트를 나선 장면도 포착된다. 인스타그램 캔스토리. 둘은 커플 옷을 맞춰 입고 미국, 런던 등 세계 각지를 함께 여행하며 추억을 만드는 일도 빠뜨리지 않는다. 다만 늘 행복한 일만 있었던 건 아니다. 어느 날 감기 몸살에 걸린 여자친구를 본 남자친구는 등 뒤에서 꼭 안아주면서 속상한 마음에 눈물을 훔치기도 한다. 해당 일러스트는 홍콩, 일본, 중국 등 각종 외신에 소개되며 많은 팬에게 사랑받고 있다. 다만 아직 일러스트레이터의 국적과 나이 등 정보는 정확히 공개되지 않았다. 아래 연애를 막 시작한 커플들의 일기 같은 집데이트 현장을 추가로 남겼다. 그러니 잠들어 있던 연애 세포를 깨워 달콤한 사랑을 시작 혹은 이어가는 건 어떨까?
인스타그램 캔스토리.